1대1 고수방 조인. 테란.
광물이 부족합니다.
테란.
명령을 내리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광물이 완료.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르고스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르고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아, 특검 가자.
듣고 있습니다.
나 메카닉 하려고 했는데 1분이 안 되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여러분이조개님 추천 감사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쉣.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광물이 내리시죠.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진배로 해보지 뭐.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잠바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MJ님 추천 감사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좋았어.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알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정찰을 안 오는데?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오긴 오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작업 끝. 가자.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자, 가자.
좋았어. 건설로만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대장님, 작업 끝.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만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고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불필요하신가요?
호출하신 분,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연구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완료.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즉시 가겠습니다.
빨리 가자.
네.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태우자. 작전 개시.
제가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건설로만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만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확 불질러
상태와
아군이 공격받고
버릴까요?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있습니다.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아군이 공격받고 한 번 더
네.
필요하십니까?
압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불태우자.
명령을 내리시죠.
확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제가 갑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제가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다 태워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작전 개시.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망령 출격 대기 중.
네. 작전 개시. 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불태우자. 확
아군이
말하세요.
불질러버릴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야, 이거밖에 없나?
불태우자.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연구 완료.
대기 중. 자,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설마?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뭐야.
대기 중.
오케이, 그래. 있어야지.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그래, 그거밖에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작업해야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하, 로, 님 추천 감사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망령 출격 대기 중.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별찾는 이글님 추천 감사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불필요하신가요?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업 끝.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불필요하신가요?
보고드립니다.
완료. 예, 대장님.
대기 중.
작업 끝.
벡터 계산 완료.
예, 준비 끝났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작업 끝.
대기 중.
예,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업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배틀 가야지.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대기 중. 작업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끝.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보고드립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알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불태우자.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제 관심을 끄셨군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거긴 못 치겠는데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배틀 되겠는데요, 여러분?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네.
상대 그냥 공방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고수방 조인 들어가고요. 공방 고수방 받길래.
연구 완료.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전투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대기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언제 오냐?
대기 중.
빨리 와라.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전송 수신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저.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laughs>
준비 끝났습니다.
완료.
깔끔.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배틀탱크 갑니다, 이거.
대기 중.
예, 대장님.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완성.
명령 수행 중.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교전 시작.
부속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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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이동.
사순정민님 추천 감사합니다.
목표 위치는 내리시죠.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항로 설정 완료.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느긋하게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송 수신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베스핀 가스가
안녕하십니까,
끝났습니다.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목표 위치는
교전 시작.
기꺼이
명령 수행 중.
이동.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전송 수신 중.
목표 설정. 갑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기꺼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앞으로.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가자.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목표 설정합니다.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송 수신 중.
갑니다. 목표 설정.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갑니다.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명령 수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상대요? 제가 못하는 애도
준비
주파수를
아닌데.
끝났습니다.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50승 18패, 초고수방 1대1하는, 1대1하는 유저인데.
교전 시작.
상대의 실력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한 건데, 이렇게 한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안 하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에너지가
목표 위치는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게 게임이란 게 그래, 여러분.
목표 설정.
한번 사업해도 아무것도 못하고 질 때도, 저한테 질 때도 많아요. 있어요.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게임이란 게 원래 그래.
느긋하게 갑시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기꺼이.
지지 안 하네.
갑니다.
열받았나, 배틀그라운드. 지지도 안 하네. 오신 분들 모두들 반갑습니다, 여러분.